까지 들어갑니다. 오, 여기 보세요. 오! 삐딱하게 돼 있으니까 청소를 못하죠. 오! 고객의 불편, 나는 잘린다. 자, 이제 불편하셨죠?
네. 네.
이게 이런데 이걸 맨날 고이고 사실 거예요? 이 다이소를 탈피하셔야 돼요. 지금 테스트 하는 겁니다. 테스트. 자, 여기 비밀 자석이거든요. 이게 살짝 하면서 붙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서 한 요 정도만 놔도 지가 계속 가죠. 도어 체크를 교체하면 이런 일이 없는데, 그리고 이게 내가 닫고 싶을 때는 이렇게 이거를 교체를 했으니까 여기도 쓰고 여기서도 쓰고. 자, 지지대 없는 명품 아파트가 어디죠? 예미지. <laughs> 비봉 예미. 아이들 키우는 데는 자석 경첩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위아래로 이렇게. 자, 뒤로 가라. 합격. 짠! <laughs> 여기 덮어져 있던 건데요. 이걸 띄면서 여기 제가 발명한